야, 타! 야 타 카툰 DRIVER 유진입니다. 빨리 타세요. 벌써 구월이 지나가고 시월이 왔네요. 시월이 첫날인 만큼 새로운 다짐들을 할 수도 있겠죠? 다들 이번 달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목적지를 입력하세요.
네? 마라토너가 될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 달라고요? 오늘 동아대학교 마라톤 대회를 참가하셨어야죠. 음, 그럼 마라토너 말고 제빵사는 어떠세요? 가기만 하면 쿠키를 쉴 새 없이 계속 굽게 될 거예요. 한 번만 굽지 왜 계속 굽냐고요? 에이, 가보시면 압니다. 오늘 도착지는 제빵소예요. 갈 길이 머니까 노래 좀 틀게요. 드라이브 느낌 좀 나시나요? 딘의 D였습니다. 이제 목적지로 가는 코스 한번 쭉 알려드릴게요. 치즈인더트랩, 냐한남자, 남기한 엘리트 만들기, 마지막으로 겟 백 지나서 도착할게요. 아, 혹시 모르실까 알려드려요. 웹툰을 미리 보거나 완결된 웹툰을 보려면 쿠키를 구매해서 볼 수 있어요. 이런 행동을 쿠키 굽는다 라고 한답니다. 이제 진짜 갈게요. 어, 벌써 치즈 인 더 트랩이 보이는데요. 웹툰 치즈 인 더 트랩은 웹툰뿐만 아니라 드라마, 영화로도 만들어져서 정말 유명한 작품이죠. 웹툰이 원작인지 모르셨으면 꼭 한번 보는 걸 추천드려요. 드라마도 영화도 저마다의 매력이 있지만 이 웹툰 원작만의 느낌이 아주 강렬하답니다. 평범한 여대생 홍설, 그리고 어딘가 수상한 선배인 유정, 미묘한 관계인 이들이 펼쳐나가는 이야기인데요. 한번 보기 시작하면 정신없이 보게 됩니다. 정신 차려보면 쿠키를 끝없이 굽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인물의 심리묘사가 아주 섬세하고 현실감이 있어서 그 사건이나 상황에 몰입하게 만드는 것이 이 웹툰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웹툰이 겉으로만 보면 재벌 이 세와 서민 여주인공이 엮이는 설정이라 로맨스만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현실감 있는 사건들과 소름 돋는 심리묘사 덕분에 치인트의 장르는 로맨스 스릴러입니다. 유정 선배와 백인호 씨, 그 둘에겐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또 그 둘을 만난 홍설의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시다면 아, 잠시만요. 진짜 너를, 저를 너무 잘 만나신 거 아닌가요? 완결 웹툰이었지만 얼마 전에 재연재를 시작했거든요. 매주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에 네이버에서 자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정말 띵띵 작이랍니다. 치즈 인 더 트랩 지나가면서 방탄소년단의 유포리아 듣고 올게요.
네, 이번은 야한 남자입니다. 올소 작가님의 웹툰인데요. 스토리, 개그, 판타지 장르입니다. 주인공 한봄이가 지난밤 빗속에 아기 고양이를 집에 데려오게 돼요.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그 고양이가 인간처럼 행동합니다. 아, 말로 설명하려니까 좀 힘드네요. 고양이의 정체는 이름은 춘배예요. 춘배는 귀여운 고양이 모습, 인간의 모습, 고양이 얼굴에 사람 몸을 하고 있는 등 총 세 가지 모습으로 변신이 가능한 양국의 왕자였습니다. 냥인이라고 하네요. 재밌는 포인트가 너무 많고 잘생기고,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귀엽고 혼자 다 하는 웹툰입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마냥 너무 코미디만 있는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 진지한 사건들도 터지고 반희혈, 양국공주 영철이, 민수와 같이 개성 있는 캐릭터도 잔뜩 등장해서 굉장히 몰입도 있게 볼 수 있는 웹툰이에요. 춘배가 나타나기 전에 봄이가 좋아했던 동아리 선배인 남훈도 사실은 아, 여기까지만 말해드릴게요. 다 말하면 재미없잖아요. 맞죠? 어느 날 내게 온 춘배와 살게 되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금요 웹툰 야한 남자 연재 중이니까 찾아주세요. 노래 듣고 갈게요.
그래 알면서도 모를까 I fall.
마마무의 러브 레인 듣다 보니까 어느새 남기한 엘리트 만들기까지 왔네요. 남기한 엘리트 만들기는 글 그림의 미티 작가님입니다. 미티 작가님은 웹툰계의 전설이시죠. 나멜만 말고도 고삼이 집 나갔다, 일 등 당첨 등등 재미있는 소재의 웹툰들이 많으니까 쿠키 구우실 때 여러 개 구우시는 거 추천드려요. 나멜만은 공무원 시험 준비생 남기한의 이야기입니다. 남기한을 어떻게 엘리트로 만드냐고요? 지금 공무원 시험 준비생의 머리 그대로 기한이는 초등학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기한이에게 정말 좋은 기회죠. 하지만 마음대로 역사를 바꾸거나 능력을 사용해도 될까요? 흥미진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남기한 엘리트 만들기. 네이버 완결 웹툰에서 볼 수 있어요. 바비의 사랑해입니다.
이미 사랑이 아닌걸.
바비의 사랑해 들으면서 속도 좀 냈더니 벌써 마지막이네요. 겟백입니다. 글 그림의 김조선 작가님이고 장르는 액션, 드라마, 스릴러예요. 이천십팔 년에 네이버 웹툰 최강자전 사 강 작품입니다. 수많은 웹툰 중에 사 강까지 올라간 거라면 말 다 했죠. 드라마 같은 웹툰입니다. 먼저 출생의 비밀이라고 하죠. 보육원에서 입양되는 아이가 바뀌면서 시작되는 스토리예요. 보육원도 보통 보육원이 아니라 아이들을 등급으로 나눈 곳이었어요.
은정이와 다정이는 자매지만 입양 갈 수 있는 사람은 재능이 있는 단 한 명뿐이었는데요. 평소 미술의 두각을 나타냈던 다정이와 열등감에 휩싸인 은정이. 다정이가 가기로 했지만 어쩌다 은정이가 가게 됩니다. 뭐야, 막장 드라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끄럽게 위화감 없이 이어지는 스토리와 전개 라인, 그리고 매력적인 등장인물로 웹툰 속으로 끝없이 빠져들게 됩니다. 그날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서 둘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겠죠. 겟백은 네이버 모교 웹툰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태연의 저녁의 이유 들으면서 끝까지 달려봅시다.
All night long, going up to the
가는 길에 자동차 극장이 있어서 잠깐 들렀어요. 아까 같이 봤던 겟백의 명장면인 것 같은데요. 조금만 보고 갈까요? 은정이가 다정이 대신 입양을 가게 되잖아요. 그 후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 후로 둘은 만나지 못한 채로 서로 자라게 됩니다. 그 둘이 우연히 만나게 된 곳은 전국 미술공모전 시상식 자리예요. 은정이는 다정이를 보자마자 알게 되죠. 그리고 어떻게 자신을 알고 찾아온 건지 불안에 휩싸입니다. 하지만 다정이는 언니를 전혀 알아보지 못했고 심지어 그림을 가르쳐달라고 부탁하기까지 합니다. 둘의 만남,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전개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명장면 맞는 것 같죠? 어, 갑자기 불이 꺼졌네요. 밤이 되었습니다. 인호 홍설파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치즈 인 더 트랩의 커플은 유정 홍설이라고 하죠. sweet한 유정의 모습들과 서로 아픈 점을 채워주고 보완해주는 둘의 모습. 물론 아름다워요. 하지만 싸웠다고 챙겨주고 모영곤이 쫓아올까봐 같이 등하, 등하교하고 백인호 이런 캐릭터가 도대체 어디 있나요? 완전 벤츠 서브 남주입니다. 홍설은 인호랑 있을 때 더 즐거워 보이지 않나요? 더욱 자기 자신으로 빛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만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죠? 외쳐! 인호 홍설 forever! 불 들어오길 기다리면서 십 센티미터의 폰서트 듣겠습니다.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어, 이제 도착한 것 같은데요. 오늘의 드라이브 어떠셨어요? 코스 마음에 드셨나요? 시간이 훅 가버린 것 같죠? 어, 벌써 뉴욕의 쿠키집 삼 호점 여셨다고요? 에이, 무슨 소리세요. 삼십 분 동안 제 옆에서 같이 이야기만 나누셨잖아요. 네, 지금까지 야 타! 카툰 DRIVER 유진이었습니다. 공강, 혼밥, 통학길 등 심심할 때 주위에서 항상 대기하고 있을게요. 또 조수석에 앉아주실 거죠? 저희 야타카툰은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어요. 많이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김혜림 피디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차가 밀려서 다음에 또 봐요.
신발 대신 이제 바퀴 멈출 생각 없어. 아우토반이 된 앞길 풀릴 일 없게 꽉 조여매 안전벨트.